바위골렘의 건축강좌. 자, 평탄하자 끝마쳤고요. 네, 평탄하죠? 일단 건축가들이 잘 건축을 잘하는 법. 바로 어떤 재료로 지을지 미리 정해놓는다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 놓는 이유. 여기서 그냥 하나씩 복사해서 쓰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해놓는 거죠. 자, 기본적으로 집이 네모내야 돼. 네모내야 되는데 살짝 완벽한 정사각형이면 안 되고 직사각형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됐어요. 이제 오, 딱 알맞은 형태로 직사각형이 들어갔죠. 한 칸을 깔아줄 거예요. 바닥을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한 줄을 둘러줍니다. 한 줄을 둘러줍니다. 자, 그 다음은 어 이제 이렇게 올려줍니다. 뚜두둑 올려주고 석재벽돌을 해줍니다. 창문은 아직 안 뚫은 거예요, 여러분. 자, 이렇게 해주고 세 칸으로 하자. 세 칸으로 이거. 일단 기, 지금은 기본을 다지는 거예요. 마, 마치 피자 도우를 만드는 듯한. 자, 이렇게 해줍니다. 이제 위에 한 칸 쌓아줍니다. 자, 됐고요. 이제 바닥이 생겼으니 여기도 하나 더 깔아줍니다. 근데 이 층, 이 층이 기본이고 이 층에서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. 플러스 알파로. 여기는 뭐 이런 문비를 깔아주고 모래로 들어가면은 밑에랑 이거랑 조금 이제 오버랩이 되면서 꽤 괜찮아. 자, 지붕을 또 이제 삼각 버전으로 또 올려줘야 되는데요. 삼각형. 자, 이제 지붕에 골조가 갖춰졌으니 이제 여기를 이어줍니다. 이제 이어줄 때는 역시 참나무 목재가 도와주도록 하죠. 번갈아 설치해주는 차 지붕에 지붕을 또 올려주는 거예요. 반대쪽도 덮어줘야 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대충 기본적인 애 갖춰줬으니까 이제 슬슬 꾸미면 됩니다. 꾸미기.